그런데 취재 도중 제작진에게 한 통의 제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실화탐사대 작가님 맞으세요?
아, 네네, 맞습니다.
아니, 그분 저희 아파트 같은 아파트 사는 분이거든요.
어이구.
좀 전에 한, 한, 저기 하늘색 저기 입고 다니는 그 여자죠?
오, 찾았다. 찾았다.
찾았어요.
네. 제보자가 알려준 곳으로 향하던 중 포착된 엄마와 아이. 혹여나 놓칠까 다급히 쫓아가 봤습니다.
어, 진짜네.
자, 야, 우리 실화탐사대 제작진 대단하네요.
네?
오,
안녕하세요. 네. 아, 저 지금 바쁜데요. 뭐 하시려고요?
아, 저 MBC 나왔는데요.
응? 어, 왜 화가 나셨죠?
제가 뭐 잘못했어요? 아, 저 저기 문제 있는 사람 아닌데 뭐 무슨 문제요?
아니, 문 열자마자 갑자기 저렇게 말한다고요?
혹시 제작진 왜 왔는지 아는 거 아닐까요?
아드님, 여름인데
예, 아니. 아, 그래요. 언니는 그러면 이제 긴팔 입었어요. 왜 흰 색깔 입었어요? 요즘에 따뜻하게. 아니, 언니 저 지금 바빠요. 밥, 밥 먹어야 돼요.
그러면은 저희 잠깐만 얘기 좀 들어보세요.
아니, 아니, 그러면 저기, 아니, 그러면, 아, 서울에서 오셨든 어쨌든 저기 뭐냐, 좀 빨리 좀 해주세요. 왜냐면 저희.
인터뷰 응, 응하긴 하네요.
어렵게 들어간 집 내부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현관에는 상자가 잔뜩 쌓여 있고 쓰레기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기도 했는데요.
아, 이게 다 뭐예요?
패딩을 입히는 것도 모자라 어수선한 집까지 의문만 늘어가는 상황.
아드님, 예, 이 날씨에 계속 이제 겨울 패.
예, 아니. 알았어요. 여기 옷 잔뜩 있잖아, 언니. 예, 언니. 네. 우리 옷 엄청 많거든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뭐 신경 쓰세요.
아니 근데 여름에 왜 이렇게 긴 옷 입고?
아, 걱정 마세요. 아, 반팔, 내일부터 반팔 입을 때 걱정 마세요. 예. 일부러 입는 거예요, 보호 차원에서.
보호
차원에서.
뭐로부터 보호하는 겁니까?
예. 어떤 것 때문에? 원래는 여기 천안에 궁금하시, 내가 얘기했던 천안에 여기 일 년, 이, 삼 년 전에는 이렇게 아파트 잔뜩 있지 않았거든요. 갑자기 생긴 거거든요. 갑자기 잔뜩 이상한 아파트 집 지면 안 된다고 해서 잔뜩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이후, 이, 그 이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좀 이렇게 됐거든요.
아, 지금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?
이게.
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?
그게 어떤 거예요? 아파트랑 옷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?
저희 형제가 거기 몇 명 이사 갔어요.
예?
두세 명, 세네 명, 세네 명 이사 갔는데 그 이후에, 그 이전에는 우리 옷 잔뜩 있는데 네. 입었거든요. 근데 못 입는, 되게 못 입고 있어요. 그 일부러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. 보호 차원에서.
지금 이야기의 맥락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저만 약간 혼동을
예.
아니요.
느끼나요?
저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게 패딩 얘기를 하니까 아파트 짓는 얘기를 하다가
네.
네.
형제 이사간 얘기를 하면서 편집을 지금 좀 잘못한 걸로 저는 착각을 했습니다.
그러게요.